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피트 헤그세스 미 전쟁부 장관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세계 800명의 미군 장성과 제독을 불러다 무슨 소리를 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버지니아주 콴티코 기지에서 열린 회의에서 헤그세스는 국방부 시대는 끝났다면서 평화는 전쟁을 통해 수호하려는 사람들에 의해서만 확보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평화주의가 순진하고 위험하다면서 이는 인간의 본성과 역사를 무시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나 헤그세스나 정작 전군 지휘관을 불러놓고 현재 진행 중인 분쟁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트럼프와 헤그세스가 개인 철학을 전도하면서 군기를 잡는 차원이었습니다. 미군도 확실히 맛이 갔습니다. 특히 트럼프에서 이번 회의는 민주당 그리고 Wokism에 대한 앙갚음에 불과했습니다. 피트 헤그세스는 이례적으로 열린 지휘관 회의에서 비만 장성들과 다양성 이니셔티브를 비판했습니다. 미군 장성은 뚱뚱하거나 수염을 길러서는 안 된다고도 했으며 군대에서 DEI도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부분은 모두 맞는 말입니다. 원래 미군에서는 자기 관리를 못해 뚱뚱한 장교는 진급이 안 되는 게 규칙이기는 합니다. 또 DEI 이슈로 인해 미군이 많이 망가진 것도 사실입니다. 군대를 군대답게 만들기 위해서는 헤그세스가 한 말도 맞습니다. 헤그세스는 어리석고 무모한 정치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을 택했고 미군은 길을 잃었으며 전쟁부는 소위 woke, 깨어난 부처가 같다면서 자신의 의지에 따르지 않으려면 군에서 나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장성들은 헤그세스가 전 세계적 군사 전략이나 분쟁 대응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설교하기 위해 수백 명의 장성을 불러 모았다면서 황당했습니다. 장성들은 헤그세스가 미군의 초점을 세계적 야망에서 본토 방위로 크게 옮기고 중국과 다른 외부 도전에 대한 전략적 초점을 줄이며 지휘체계의 근본적인 재편을 암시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이 급속도로 증강되고 러시아가 여전히 강력한 힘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헤그세스는 지나치게 정치적 동기에 기반해 근시안적이라는 게 장성들의 불만입니다. 행사는 거의 90분 동안 이어졌는데 분위기가 점점 정치 집회와 비슷해졌습니다. 헤그세스는 비만 장군들을 비판하고 전투부대에서 여성의 역할을 제한하는 더 엄격한 신체적 기준을 제시했으며 민간인을 보호하기 위해 고안된 교전 규칙을 어리석다고 폄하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전쟁부 관리는 폴리티코와의 인터뷰에서 장성들을 위한 브리핑이라기보다는 기자회견에 가까웠다면서 그런 내용이면 이메일로 보낼 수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헤그세스 외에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콴티코에 모인 장군과 제독들에게 연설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invasion from within, 내부로부터의 침략에 직면해 있다면서 미국 도시들을 군대 훈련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다고 말했다. 전직 폭스뉴스 진행자 헤그세스와 전직 리얼리티 TV 스타 트럼프 연설은 마치 TV쇼와도 같았습니다. 단상에 오른 트럼프는 1시간 넘게 연설을 했습니다. 그는 자기 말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기서 나가도 된다면서 그러면 계급과 미래를 잃게 될 것이라고 농담조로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군의 전폭적인 지지를 약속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전사 정신을 되살리고 있다면서 군을 옛 전시에 맞춰 재조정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이 두 차례 세계대전에서 승리했다면서 그 이후 어떤 의미에서는 woke, 깨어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전 세계 분쟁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 미국 도시에서 발생하는 폭동을 진압하기 위해 국방부가 신속 대응부대를 구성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트럼프는 그러면서 샌프란시스코, LA, 시카고, 뉴욕 등을 매우 불안한 도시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라크에서 군인으로 근무한 경험이 있는 팻 라이언 의원은 미국 시민을 상대로 미군을 파견하는 것은 위헌적일 뿐만 아니라 비미국적인 행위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껏해야 돈 낭비일 뿐이었고 최악의 경우 군을 정치화하려는 또 다른 시도였다고 이코노미스트는 평가했습니다. 민주당도 이를 전면적으로 비난하며 미군의 당파 정치를 깊숙이 주입하려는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일부에서는 미군의 거의 모든 지휘부가 한자리에 모이도록 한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전략적 위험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한 전직 관리는 훨씬 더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시간 낭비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지휘계통의 핵심 인물들을 모두 한자리에 모아 실질적인 가치도 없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국방부의 명칭을 전쟁부로 바꿔 전사 정신으로 복귀하겠다고 했지만 별 알맹이는 없었습니다. 민주당은 이 회의를 허영심의 행사이자 완전히 부당한 자원 낭비라고 비난했습니다. 크리시 훌라한 하원 의원은 헤그세스의 사임을 촉구하면서 그는 미군의 효율성과 준비태세를 저해하는 위험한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